자, 지금 이제 본주님 캐릭 접속을 했는데 지금 본주님께서 지금 캐릭을 새로 업어오셨대요. 지금 그래서 일단 업어오신 금액이 일단 십육만 원입니다. <laughs> 일단 금액부터 먼저 말씀드리면은 십육만 원에 지금 캐릭을 지금 본주님께서 업어오셨는데 어, 칠십팔짜리 일단 다크엘프고요. 그 본주님께서 지금 문의 주신 거는 어, 캐릭을 업어왔는데 뭘 해야 될지 지금 모르겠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거든요. 십육만 원에 계정을 업어오신 이제 본주님의 스펙 한번 보면서 뭘 해야 될지 한번 <laughs> 보도록 할게요, 형님들. 자, 일단 네, 스킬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. 다크엘프 캐릭인데 지금 일단 뭐 영웅 스킬은 지금 없으시고 없으시고 일단 변신이 변신이 일단 천상기사네요. 천상기사고 장비도 한번 볼게요. <laughs> 아, 요번 달 내가 리넴에 쓴 돈이라고. <laughs> 자, 장비가 지금 본주님 장비가 일단 팔 그가, 그 다음에 풍령 삼 단 구후크, 칠 무간, 칠 어부, 오각반, 칠 무장, 그 다음 사체가더, 칠 보망, 오견갑의 오티, 현재 요렇게 나옵니다. 이제 거의 다 각인템이고 일단 가더만 사짜리 비각템이네요. 지금 사푸기에 축사 검기에 축사 용반상. 오, 이거 뭐야. 악세 이 정도면 형님들 게이득 아니에요? 야, 이거 십육만 원에 가져오셨으면 이거 게이득이지. 악세만 보더라도 일단 사푸기에 축사 검기에 축사 용반상이면 와, 말 다 했네. 자, 일단 뭐 제가 봤을 때는 일단 뭐 반지 반지 요거 한 짝만 보더라도 일단 상타입니다. 네, 반지 한 짝만 보더라도 일단 상, 상타고 거기다가 천상기사니까 <laughs> 야, 이건 좋은데? 자, 네, 싸비득이었고요. 그리고 힘눈도 있고 사수호의 사회복이면 야, 이건 뭐 나쁘지 않지. 야, 일단 뭐 요 정도면은 일단 합격점입니다. 현재까지는. 현재까지 이제 단점이라면은 다크엘프라는 이제 클래스인데, 네, 악세 뭐 인장 및 반지 그리고 귀걸이는 딱 좋죠. 자, 그리고 문양도 한번 보겠습니다. 문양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에바가 오 회 두 시, 그리고 파가 지금 육 회 세 시, 마프로도 오 회 세 시. 와, 마프로 잘 갔네요. 사이아는 안 하셨고, 그랑카인 없고, 아이나사드가 네 칸에 지금 여섯 번 갔고, 야, 이게 그랑카인이 없는 게 좀 크다. 이거 <laughs> 올리려면은 사실 돈을 많이 쓰셔야 되는데, 자, 일단 뭐 그랑카이는 일단 하나도 없고요. 뭐 변신도 한번 볼게요. 변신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발키리에 백작 안토리오에 천상기사. 변신 같은 경우에는 이거 다크엘프 캐릭이니까 발키리 쓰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지금 발키리랑 백작 안토리오랑 비교해보면은 발키리가 공속도 빠르고. 형님 왜 천상기사 변신하고 다니세요? 음, 발키리를 쓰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? 아, 날개가 멋있어서 그냥 하셨다고. <laughs> 아, 하긴 다 이유가 있네요. 네, 멋있어 보여서. 그치, 룩을 또 무시를 못하니까. <laughs> 리니지 게임이라는 게. 자, 그렇게 나와 있고요. 자, 인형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면은 네, 아이리스의 지금 바포매트. 자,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데, 일단 뭐 변신, 영웅 변신 세 개, 그리고 영웅 인형 두 개, 요것만 보더라도 일단은 상타예요. 거기다가 천상기사까지 포함된 영변이기 때문에 자, 이거는 네, 잘 사신 것 같고요. 컬렉션은 당연히 없죠. 네, 컬렉션은 네, 당연히 없고, 수호성도 당연히 없으시고, 일단 뭐 상세 스펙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힘 오십팔, 힘덱스 위주로 지금 찍으신 본주님 캐릭이고요. 자, 하플릭서는 그래도 하나 지금 먹어져 있는 상태고, 자, 뭐 장비 스펙이라든지 문양 뭐 요런 것들 봤을 때 지금 현재 요렇게 나오네요. 지금 본주님 스펙이. 일단 뭐 진로 상담에 앞서 어, 전반적인 총평을 하자면은 그래도 십육만 원 정도를 이제 주고 업어 오셨는데, 네, 개인적으로는 잘 샀다고 보여지네요. 네, 잘 사신 것 같고, 뭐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앞으로 들어가야 될 돈도 많은 캐릭이긴 합니다. 그러니까 싸게 잘 업어오셨는데 앞으로 어, 본주님의 뭐 플레이 스타일이 과금을 어, 어느 정도 하시면서 하실지는 모르겠는데, 일단 앞으로 써야 될 돈도 많은 거는 사실이에요. 사실 과금을 얼마나 하세요, 형님? 달에 어, 어느 정도 하시죠? 아, 용옥만 할 거라고 팔십이 목표고, 지금 용옥만 하실 거면은 여기서 뭐 스펙업이라든지 요런 게 사실 뭐 조금 힘들기는 합니다. 용옥만 하실 거면은. 네, 맞아요. 네, 보안, 이 차 보안도 아직 안 한 계정이에요. 그러면은 이거 본주님 일단은 첫 번째로 보안을 먼저 하시고요. 여기서 일단 뭐 용옥만 먹으면은 크게 뭐 바꿀 건 없죠. 악세라든지 인장은 뭐 더, 더 이상 손을 안 대셔도 될 것 같고, 여기서 어떤 거를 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? 지금 본주님 스펙에서. 아, 용옥만 한다면은 답은 파템 모아서 연금. <laughs> 네, 이게 뭐 본주님도 아시겠지만 오리민계장에서 파템 모아가지고 스펙업 하는 방법이 최선이긴 합니다, 사실. 네, 돈을 안 쓰실 거면은 뭐 그 방법밖에는 없죠. 음, 그리고 문양 포인트도 많이 모아야 되고, 야, 일단 문양 포인트가 현재 백삼십육 정도 남아있고 두 번 할 수 있는데, 요거 그랑카인 형님 혹시 해드릴까요? 그랑카인도 뭐 큰 거 기준으로 하나만 뚫어놓으면은 데미지 감소 일 퍼센트가 있어가지고, 네, 요것도 그래도 괜찮습니다. 자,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네, 그랑카인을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. <laughs> 자, 확률 변경은 지금 포인트가 많이 없으시니까 그냥 안 하고, 자, 바로 두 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큰 거 한 칸만 뚫으면 되거든요. 두 번 해가지고 갑니다. 제발 큰 거 한 칸, 한 방에 세 칸 뜨면 레전드고요. 갑니다. 아, 진짜 하나만 더 주지 진짜. <laughs> 치사하네. 자, 이제 한 번 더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십일에 사 점 오. 자, 요걸로 노리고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제발 두 칸만, 두 칸만 주십시오. 제발. 갑니다. 딱! 딱! 옳지! 아, 축하합니다, 본주님. 이러면은 또 spec up 했거든요. <laughs> 자, 지금 의도치 않게 다행히도, 다행히도 지금 두 칸이 가져가지고, 자, 데미지 감소 일 퍼센트. 네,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자, 어, 여기서 일단 당분간은 하시지 마세요, 형님. 야, 이거는 잘 갔다. <laughs> 칠 보망 버리고 칠 어망 도전해보라고요. 자, 뭐 칠 어망을 도전을 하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분도 있네요, 본주님. 네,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여기서는 됐고, 됐고, 뭐 그 정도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사실, 사실 뭐 여기서 뭐 용옥만 하실 거니까 뭐 욕심 크게 내시지 마시고 그냥 천천히 어, spec up 하시면서 게임을 하시면은 제일 될 것 같아요. 욕심내면은 사실 뭐 끝도 없기 때문에 본주님 선택이 어떻게 보면은 용옥만 드시고 하신다고 하셨으니까 그게 가장 맞는 현명한 방법일지도 모릅니다, 형님. 네, 돈 많이 쓰시지 마시고요. 네, 적당하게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다른 장비들을 이제 뭐 봤을 때도 뭐 크게 없으, 바꿀 게 없어 보이기도 하고, 음, 요 사가도는 조금 비싸지 않나요? 사가도. 뭐 시세만 잠깐만 볼게요, 형님. 와, 이거 사가도 비싸네. 야, 이게 사가도가 지금 천이백 정도 하는데, 이거 혹시 천이백짜리를 팔고 뭐 다른 거 혹시 맞추면 훨씬 더 spec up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까, 형님들? 사체가도를 지금 팔고. 네, 이게 지금 본주님이 네, 십육만 원에, 네, 십육만 원에 지금 계정을 업어 오셨어요. 십육만 원에.
가더 팔고 뭐 바꿀 수 있는 게 있나? 네, 지훈님 어서 오시고요. 아, 딱히 없어요? 아, 그래요? 아, 딱히 어, 네, 딱히 없다고 하네요, 본주님. 음, 지금 이게 유일한 비각템이어가지고 한번 이렇게 여쭤봤는데, 네, 뭐 딱히 바꿀 게 없어 보인다고 합니다. 네, 아, 십육만 원이면 개꿀이고, 개꿀이라고요? 네, 뭐 일단 뭐 그 정도 보면은 될 것 같아요, 형님. 네, 그래도 전반적으로 이렇게 잘 사셨는데, 뭐 다크엘프 캐릭이고 요 상태에서 과금 너무 많이 하시지 마시고요. 네, 재미나게 게임을 하시면은 네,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이제 리스 해볼게요, 형님. 보니까 저랑 같은 서비네요. 어, 케레니스 서비시고 케레니스 일 서비신가? 음, 일 서비신 것 같고. 네, 감사합니다, 형님. 네, 돈 많이 쓰시지 말고 게임하세요, 형님. 네, 고맙습니다.